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반복됐었던 비트코인 신년 랠리는 올해는 아무래도 기대하기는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다 일월이 다 지나갈 즈음에 갑작스러운 반등세를 펼쳐 보일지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새해 첫 일주일 동안 랠리를 벌였던 신년 효과는 무산됐습니다. 리플 엑스알피 홀더들에게는 사실 비트코인의 흐름보다 더 주목되는 부분이 바로 에스이씨와의 소송 결과입니다. 일월 십구일 전문가 증언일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통상은 이때부터 이 주 안에 사건에 대한 결론이 내려지게 됩니다. 물론 리플 사건 자체가 통상의 경우에서는 한참 벗어나 있기 때문에 과연 통상적인 타임 스케줄을 기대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일각에서는 늦어도 사월 안에 결론이 날 것이다, 이런 관측도 제시된 상황입니다. 외부에서 감지되는 분위기 자체는 리플 측에 확실히 우호적인 부분이 강합니다. 법원 내부에서 양측이 구체적으로 어떤 공방을 벌이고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외부적으로는 에스이씨에 대한 압박 수위가 한층 높아졌고 에스이씨가 법원의 명령에 제대로 따르지도 대응하지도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지속적으로 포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법원이 내릴 수 있는 결정은 크게 네다섯 가지 정도로 나눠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소송 자체가 기각되는 경우, 이건 에스이씨가 패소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법원의 중재를 통해서 양측이 합의하는 경우와 리플이 패소하는 경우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법원의 특징인 배심원 평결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사실 누가 이기고 지는 것보다 어쩌면 더 시장에 충격을 안길 수 있는 부분은 법원이 판단을 보류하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는 설사 리플이 패소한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는 시세가 하락할 수는 있어도 리플 프로젝트 자체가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머지않아 반등세를 보일 거라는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송에서 지더라도 시세 충격은 있을 수 있지만, 단기적으로 있을 수 있지만 리플 프로젝트 자체가 워낙 튼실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프로젝트의 진척과 맞물려서 시세 역시 회복하고 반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쩌면 진짜 문제는 누가 이기고 지느냐가 아니라 법원이 현재 규제 미비 상황을 근거로 들어서 아예 판단 자체를 보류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행정부와 정치권으로 규제권 설정의 공이 넘어가게 되고 규제 이슈가 마무리된 뒤에 리플 사건에 대한 결론이 내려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리플 사건은 암호화폐 산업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해서 여러모로 관심도를 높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의 중심에 서 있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어쩌면 곧 마무리될지도 모를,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를 이번 리플 소송 사건에 대해서 어떤 결론이 가능한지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미국 연준발 충격파를 맞으면서 리플 역시 영 점 팔 달러 아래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당초 영 점 팔 달러 밑으로 빠지면 최악의 경우에는 영 점 육 달러대로 주저앉을 수 있다라는 전망까지 나오면서 여러모로 불안감을 키우는 그런 수준에서 현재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장기 엑스알피 홀더들에게 있어서 시세보다 더 중요한 포인트는 단연 에스이씨와의 소송 이슈입니다. 소송 결과에 따라서 지금의 시세를 놓고 고민하는 것 자체가 의미를 잃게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일월 십구일로 예정된 전문가 증언일이 상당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법원은 통상 일 단계 팩트 디스커버리를 통해서 양측이 제출한 여러 자료들을 다각도로 수집하고 이 단계 expert discovery를 통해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양측의 공방을 뒷받침하는 근거들을 더 깊이 있게 탐색합니다. 일월 십구일로 예정된 전문가 증언일은 expert discovery가 마무리 단계에 이르렀다라는 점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통상적으로 미국 법원은 expert discovery 종료 이후에 이 주 안에 사건에 대한 결론을 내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timetable을 적용하면 일월 안에 리플 소송에 대해서 법원이 판단을 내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리플 소송 자체가 워낙 복잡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어떤 방식으로 결론이 내려질지를 놓고 많은 전망과 분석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먼저 엑스알피 장기 홀더들 사이에서는 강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게 소송 기각 가능성입니다. 에스이씨는 최근까지도 법원이 명령한 에스이씨 내부 문서를 제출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법원은 에스이씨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왜 비증권으로 판단했고 엑스알피를 미등록 증권으로 판단했는지를 보여주는 내부 근거 문서를 제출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지만 소송 막바지에 이른 지금까지도 에스이씨는 문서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기준을 적용하면 일 단계 팩트 디스커버리 과정에서 이루어졌어야 될 일들이 아직까지도 제대로 이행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법원의 지속적인 명령을 거부하는 모습이 재차 확인되다 보니까 소송 자체가 기각될 가능성과 기대감이 함께 교차하고 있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법원의 중재를 통한 합의 가능성입니다. 에스이씨가 기소한 사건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마어마한 벌금을 매개로 합의가 이루어지곤 합니다. 문제는 리플 사건의 경우에는 리플 측도 끝까지 가보겠다 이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 에스이씨 역시 자존심을 내세우면서 팽팽히 맞서고 있다는 겁니다. 법원이 중재를 할 경우 리플은 소송 딱지를 뗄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고 에스이씨는 어느 정도 자존심을 살리면서 벌금형을 확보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리플 입장에서는 이 꼴 저 꼴 더러운 꼴 다 안 보고 소송을 마무리하고 프로젝트 진행한다, 뭐 이런 결론도 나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점에서 합의 가능성에 대해서도 꾸준히 언급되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 리플이 패소할 경우에는 상황이 좀 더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리플은 사실상 암호화폐 업계 전반을 대리하고 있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번 사건이 에스이씨의 완벽한 승리로 마무리가 되면 산업 전반에 대한 충격이 불가피해집니다. 당장 다음 타자로 에이다 등 주요 프로젝트들이 에스이씨의 타깃이 될 수 있고 에스이씨의 오만 불손함은 정점에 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좋든 싫든 이럴 경우 에스이씨가 법원의 지원 사격을 받게 되는 것이어서 당분간 암호화폐 규제는 에스이씨 중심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하나는 배심원 평결 가능성입니다. 이 부분은 최근 엑스알피 홀더 대변인 역할을 하고 있는 존 디튼 변호사가 밝힌 내용인데, 그는 소송의 결론과 관련해서 합의나 배심원 평결로 가게 될 것 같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과거 배심원단이 디지털 자산이 미등록 증권이 아니다 이렇게 평결한 사례가 있는 만큼 배심원 평결로 가게 되면 리플 측에 유리하다라는 점을 강조한 멘트로 볼 수 있습니다. 배심원 평결이라는 것이 일반적인 여론과 상식의 수준에서 바라볼 수도 있기 때문에 리플의 우호적인 지금의 여론 분위기를 고려하면 충분히 가능성 있는, 그러니까 승리 가능성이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골 때리는 상황은 법원이 판단 자체를 보류하는 상황입니다. 규제 기준 자체가 미비해서 벌어진 일이다 보니까 규제권 설정 이후로 판단을 미룰 수 있고, 이럴 경우에는 행정부와 정치권으로 공이 넘어가게 됩니다. 규제 설정 논의가 법적으로 마무리되면 판단을 하는 방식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현재 에스이씨는 미국 시민단체로부터 권한 남용 등의 혐의로 소송에 걸린 상태여서 관련 판결에 대한 결론이 나온 뒤에 법원이 판단을 내리겠다, 뭐 이런 입장을 밝힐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저런 상황 속에서 판단 자체가 미뤄지면 에스이씨도 리플도 우스운 상황에 처하게 될 수 있고 시장은 어느 정도의 혼란에 빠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규제안이 법적으로 완벽하게 정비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올해 한 해 전체 기간이 필요할 수도 있는 만큼 업계 전반에서는 규제 미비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의 혼란이 발생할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 진짜 리플사의 비전에 확고한 신뢰를 가지고 있는 강성 홀더들의 경우에는 소송이고 뭐고 리플은 제 갈 길 그냥 지금처럼 가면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리플의 국경 간 송금 프로젝트가 워낙 짜임새 있게 잘 진척되고 있는 데다 올해 리플 레저는 본격적인 엔에프티 플랫폼으로서의 확장성이 예고돼 있습니다. 더욱이 무엇보다 이른바 유동성 허브가 출시돼서 기업의 암호화폐 거래와 관련해 원스톱 플랫폼으로서의 역할까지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런 기업 분석의 관점에서 보면 리플이 설사 소송에서 지더라도 단기적인 시세 충격은 있을 수 있더라도 중장기적으로는 리플의 성취를 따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뭐 이런 주장입니다.
특히 어쩌면 올 한 해 리플과 관련해서 가장 큰 관심도를 이끌어낼 수 있는 부분은 아마도 유동성 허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동성 허브는 기업 고객들이 효과적으로 디지털 통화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핵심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캐시 등의 매매와 staking 등을 리플 레저 위에서 구현하겠다라는 겁니다. 플랫폼 자체가 일종의 거래소이면서 또 DeFi 플랫폼이면서 동시에 국경 간 송금의 중심이 되기도 하고 엔에프티 플랫폼이기도 한 종합 멀티 플랫폼으로서의 도약, 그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를 기점으로 대규모 기관 자금의 유입이 기대되고 있는 만큼 이런 고객을 타깃으로 이 같은 enterprise 비즈니스를 계획한다라는 것 자체가 꽤 영리한 전략이 깔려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만에 하나 리플 측이 패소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리플은 미국 중심의 기업이 아닌 유럽이나 중동 쪽으로 방향을 선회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마무시한 비전들이 미국 중심이 아니라 유럽이나 중동에서 벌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미 유럽에서 나름의 입지를 상당히 튼튼하게 구축해놨고 중동 지역에서는 국경 간 송금이나 씨비디씨와 관련해서 가장 영향력 있는 블록체인 핀테크 기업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보면 리플이 미국을 버리고 다른 지역을 거점 중심 지역으로 선정을 한다라고 해도 그렇게 이상하지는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베스트 카드는 합의든 평결이든 뭐가 됐든 긍정적으로 소송이 마무리가 되는 겁니다. 이럴 경우 리플은 단순히 가상화폐 기업이 아니라 블록체인 또 핀테크 기업으로서 한 발 더 도약을 하게 됩니다. 당장 소송 이슈가 끝나면 또 하나의 기대 포인트가 되는 게 바로 리플랩스의 기업 공개입니다. 현재 지구상에서는 리플 수준으로 블록체인과 핀테크 두 가지 영역 모두를 이렇게 성공적으로 결과를 이끌어내고 있는 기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리플사가 나스닥 상장 기업이 되고 지금처럼 씨비디씨 혁신과 엔에프티 혁신을 향해서 엄청난 가속도를 낸다라면 진짜 상황은 볼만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지금 단계에서는 일종의 희망회로일 수도 있습니다. 소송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그만큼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리플 엑스알피는 암호화폐 투자자가 투자하기에 가장 어려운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폭락과 폭등이 빈번한 이 시장에서 시세보다 비전에 더 방점을 찍고 사실상 무한 신뢰를 갖지 않는 이상 멘탈이 버텨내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스이씨가 리플을 상대로 칼을 겨눈 것은 그만큼 리플이 큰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라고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잔챙이들 한방 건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의도에서든 시장의 대장급 플레이어를 제대로 건드린 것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많지는 않아도 그래도 적지도 않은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는 홀더 입장에서 리플의 이 같은 비전을 바라보기 위해서 엄청 노력합니다. 개별 중앙은행을 상대로 씨비디씨 기술을 일 대일 다이다이로 제공하는 그런 수준의 기업이 아니라 전세계 중앙은행들의 씨비디씨 통로가 되기 위한 리플의 비전, 그만큼 매력적이고 비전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엑스알피 홀더분들, 특히 장기 홀더분들은 아마도 엄청난 인내의 시간이 있었을 거고 지금도 무던하게 투자자로서의 자세를 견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길게 봐도 올해 상반기에는 어떤 방식으로든 소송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의 시간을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사실상 엑스알피 홀더분들 멘탈 케어 용도로 제작됐습니다. 워낙 리플 소송을 둘러싸고 시세를 놓고 또 말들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기준점들에 대해서 round up을 했습니다. 리플, 엑스알피의 가치와 비전을 바라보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